지금 우네할은 알아? 요즘 단어들?
우매한?
우네할.
성게알.
우리 내기할까 이거야. HMH.
누가 말을. 야, 나 HMH.
우리 오늘 뭐 피자 먹으러 갈래? HMH.
아.
하면해, 하면해. 하면함.
하면함, 가면감.
어. 어. 프랑스인한테 한번 써봐. 나도 통하는지 좀 궁금하다.
아, 나 그 오늘을 위해 그 궁금한 게 있었어.
뭔데요?
신조어 테스트를 해봤거든. <laughs> 어, HMH 써?
HMH H 그게 뭐야?
그게 뭐예요?
그게 뭐야?
하면함.
에?
어, 전혀 모르시는 것 같고. 그러면 또 하나. 그 운해할?
에? 네? 그게 뭐예요?
해석 좀 해봐.
우리 내기 할래?
뭔데?
아, 무슨 얘기요? 그 말이 아니잖아.
아, 아니야, 미안해. 내가 더 비참해지는 것 같아. 어.